EA Sport.
저는 게임.
뾰로롱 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스쿼드냐? 바로 오랜만에 짜보는 것 같은데요. 벨기에 500억 스쿼드가 되겠습니다. 일단 포메이션은 4231이고요. 벨기에 성능 위주로 갈 거고, 지금 보시면 루카쿠와 까스타뉴는 미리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저렴할 때 샀다고 하시니까 요거를 포함해서 벨기에 스쿼드를 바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스쿼드 메이커로 두루루까. 일단 지금 남은 BP가 320억이거든요. 그러면 얘네를 제외하고 320억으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더브라이너 맞지? 벨기에 하면 여기 덕배가 무조건 들어가야겠죠. 근데 혹시 요거는 좀 어떤가 여러분들? 또띠 덕배? 토티 덕배 정도 이게 진짜 개사기긴 하거든. 너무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윙어 가야죠. 윙어는 아자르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아자르 정도가 들어가주면 아주 깔끔하지 않나 싶은데요. 사실 LH 정도만 써도 아자르는 충분하거든요. 슈파워도 그렇고 LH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메르턴스요? 그거는 뿌꾸님만 쓰시는 건데. 메르턴스랑 토르간 아자르, 카라스코. 메르턴스 쓰긴 해야겠는데? 카라스코 얘도 나쁘진 않네요. 메르턴스 가자 여러분들. 메르턴스가 가장 낫다. 여기에 펠라이니와 나인골란이 들어가면 든든하지 않을까? 비첼도 있네. 어? 근데 나인골란이 좀 많이 비싸다. 이거 50억인데? 실화야? 이거 어때요? 이러면 피지컬 챙겨가고 연계도 어느 정도 되고 괜찮지 않아? 이게 조금 쓰기 좋아 보이는데? 나인골란은 너무 비싸. 50억이잖아. 일단 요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센터백은 베르통언, 콤파니, 알더웨이럴트, 업톱이 써본다고? 일단은 하나는 뭐 얘를 쓰긴 해야 될 것 같아. 얘가 가장 좋긴 하네. 베르통언, 은카. 아, 달리기 차이 많이 나네. 성능을 위주로 한다고 했으니까 베르통언이 맞아. 왼쪽 풀백 조르당 루카쿠 쓰면 되지 않아? 왼쪽 풀백은? 요거 말고 10짜리를 써야 된다. 요거 그 매물이 있나? 7카까지는 매물이 있네. 쿠르투아는 사실 15를 쓸 필요는 없거든요. 19A 정도면 충분하단 말이야. 급여 2가 남는데? 아자르 MC로 가면 더 좋긴 한데. 근데 이거 은카가 너무 비싸긴 하다. 얘네를 은카만 가면 <laughs> 가능하긴 해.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여러분들. 벨기에의 에이스가 누구야? 덕배와 아자르 아니야? 어느 정도 투자해도 괜찮지 않나. 오케이, 요렇게 갑시다. 자, 그럼 바로 선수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구. 자, 이렇게 해서 선수 구매를 모두 다 했고요. 지금 바로 스탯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쿠와 덕배. 루카쿠 여기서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탯 너무 좋죠. 덕배 빨간맛 넘쳐 흐른다. 몸싸움 126이네. 와, 실화냐? 메르턴스와 아자르도 둘 다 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체감으로 드리블을 판 다음에 마무리를 하면 굉장히 훌륭할 것 같아요. 비첼과 메니에 나인골란은 쓰지 않았습니다. 가격 대비 너무 비싸기도 하고 약발이 3이기도 하고 해서 피지컬적인 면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매니에와 비첼. 어우, 스탯 진짜 준수하죠. 육각형에 중거리도 때려도 됩니다. 루카쿠 동생과 까따뉴. 루카쿠 동생 좋을 것 같은데? 원장에다가 약발도 4네, 왼발잡이에. 그리고 베르통어는 6화로 갈 겁니다. 왜 베테랑 말고 LH를 샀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몸무게 차이가 조금 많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LH로 샀다라는 점. 수비 스탯이 얘가 진짜 좋아졌네. 업시즌이 되게 좋네요. 그리고 키퍼 쿠르투아까지 깔끔하죠. 쿠르투아는 뭐 개사기 키퍼니까. 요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그러면 바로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구. 알더웨럴드. 어어? 겉핥기 뭐야? 쿠르투아. 역시 맨시. 아, 그래. 이렇게 화끈하게 뺏어줘야지. 와, 덕배! 아유, 까비! 쪼르당. 알더웨럴트. 아, 그래. 보여드릴게요. 요거지. 아유. 루카쿠. <laughs> 루카쿠 되나? 이게 루카쿠야. 그냥 몸으로 그냥 공을 막아버리잖아. 이게 루카쿠지. 이게 MC 아자르거든. 루카쿠. 루카쿠. 이게 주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덕배가 볼을 잡고 루카쿠 사이렌 울린 다음에 찔러주기. 오, 메르턴스. 메르턴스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수입니다. 예, 절대 절대 붙게 해서는 안 돼. 요렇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 사이렌 울려. 그 다음에 찔러. <laughs> 알고도 당해버려. 이걸 키커나 패널. 와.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몸이 약하니까 그냥 넘어져 버리는데? 여기요. 아니 나는 잘 찾는데 왜 이렇게 잘 막냐? 아자르, 아자르, 아자르. 아, 아자르 드리블 좋은데 따닥따닥 따닥 드리블 연속으로 나간 거 봤죠? 가자 메르턴스. 와. 착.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아니 메르턴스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왜 달라붙으면 그냥 왜 죽어버리지? 어딜 깝죽깝죽, 어? 여기요. 뚝배기 깨보자! 와! <laughs> 벨키타카.
덕배! 와, 이게 토티 덕배입니다. 이게 토티 덕배. 아니, 체감이, 아, 좋아. 그냥 달려. 와! 키, 아! 키? 메르턴스. 아, 메르턴스 드리블 어땠어? 드리블은 좋네. 가자, 아자르야. 메르턴스! 아! 와, 완벽했는데. 아자르, 아우, 까비에. 메르턴스! 와, 잠깐만. 아니, 이게 들어가? 가마차기 미쳤는데? 큐브. 와. 메르턴스! 와, 까비! 아, 이거네. 큐브스터 엄청 빠르네. 이제 나에게 완벽히 읽혔어. 야. 아자르. 하하. 이거는 어떻게 막을 건데? 알더웨럴드. 아, 점프력이 좋아졌죠? 이건 됐다. 됐다. 루카쿠는 때려버려! <laughs> 아니, 슈팅이 안 보였는데? 아래 주고요. 메르턴스 주고. 꺾어. 가마차기! 우와! 일단은 출정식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벨기에 스쿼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스쿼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피파온라인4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일TV now! 지금 구독하세요.